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로 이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굉장히 많은 문제집을 아마 푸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무려 지금 서울대학교 자유전공학부 갈 정도면은
네. 수시긴 했지만, 네, 수시로 들어갔고.
아, 수시. 아, 수시가 뭐 요즘 대부분 수시인데 뭐.
그렇죠. 사실 자유전공학부 자체는 수시로만 뽑아서 정시로 갈 순 없어요.
자유전공학부는 정시 정원이 0명이에요?
0명이고 이제 수시에서 채워지지 않은 인원만 이월 되는 걸로 알아서 아마 저 학기 땐 2명인가만 뽑았어요.
아, 정시로 2명 뽑았다고요?
네, 들어온 분들 있어요. 2명.
그럼 그분들은 이제 남는 그 찌끄레기 같은 거를 받아가지고
<laughs> TO를 받아서 0명일 때도 있고.
와, 그 2명 진짜 어렵게 들어온 거다.
네.
티오가 없는데 들어온 거야.
자유전공학 지역균형으로 저는 들어갔는데 지역균형 같은 경우는 이제 최저를 맞추는데 대신 그 예비번호를 돌리질 않아요.
어떻게 보면. 음, 음, 음.
그러니까 안 등록하면 그냥 빈 인원은 정시로 이월하는.
아, 아, 그렇구나. 아, 자유정보 100% 수시네?
네.
100% 수시였어요?
저 정시요.
아, 정시.
예.
오, 눈빛이 정시 같았어요. <laughs> 지금 눈빛이 정시 눈빛이었어요.
어, 자유전공학부가 뭔지 알려달라 하시는 분이 많아서 얘기를 하자면 말 그대로 자유롭게 전공을 정하는 학교예요, 학과예요.
음, 음, 음,
그래서 1학년 때는 이제 자유전공학부에서 운영하는 전공 수업과 자기가 듣고 싶은 교양 수업을 듣고 1학년 2학기나 2학년 1학기쯤 됐을 때부터 이제 전공 신청서를 내서 그 자기가 하고 싶은 전공을 하게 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전공 신청은 안 해서 2학년 1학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음. 아, 그러면 주로 어떤 거 많이 해요? 뭐,
아무래도 경영 경제가 투탑이고 근데 또 자유전공학부 같은 경우는 복수 전공이 필수이기 때문에 되게 많이 해요.
아, 좋다. 음,
뭐 경영 통제, 아 통계, 아니면 뭐 갑자기 의류학과 그 다음에 기공 이런 식으로도 하고 정말 다양한 학우분들이 있어요.
음. 오, 기공이면 기계항공공학부?
네, 뭐 아니면 컴공, 네, 아니면 컴공이랑 뭐 정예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되게 문과 하나, 이과 하나 이렇게 선택해서 들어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기계공학? 제가 나온과? 그럼 뭐한 놈들이에요? <laughs> 굉장히, 어, 연관이 전혀 없네요.
네.
정치 외교랑 뭐 기계항공 막 이런 거.
네, 그리고 뭐 컴공이랑 경영 이런 식으로요.
음, 야. 그 지금 하영공신님은 어떤 그 전공 쪽을 좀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아무래도 확실하게 정한 거는 자유적 그 정치외교학과에서 정치학과를 들어갈 것 같고, 네.
되게 다양하게. 네. 아, 정치 외교?
그리고 또 서울대 자유전공학부의 아이덴티티 중 하나가 설계전공이라고 해서 학생들이 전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어.
자기가 직접 무슨 전공을 한다 해서 뭐 전공 필수 수업, 교양 수업 뭐 이런 식으로 정할 수가 있는데 저는 아마 정치학과랑 그다음에 설계 전공을 하든지 아니면 정치학과랑 국사학과를 하든지 그렇게 들어갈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예, 예. 음, 음. 음. 아니, 그러면 지금 과를 아예 선택을 할 수 있다는 뜻은 아무거나 자기가 정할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성적에 관계없이 들어갈 수 있고요. 저희는 2.0인가만 넘으면 신청서를 내서 그게 통과되면 들어갈 수 있는데, 아, 그 자격증이 나온 학과는 안 돼요.
음, 음, 음. 아무거나?
그게 바뀌었어요. 원래는 의대도 가능했었는데, 네.
어. 오, 진짜?
그래서 지금 보라매 쪽에 있는 보라매 병원?
어,
거기에 이제 자유전공학부 출신 의사 선생님이 계십니다.
어,
근데 지금은 이제 안 되고 그 사범대, 의대, 치대, 간호대는 저희가 들어갈 수 없어요.
어, 아, 그건 또 몰랐네.
전문직은.
어, 아, 그렇구나.
그 외에는 전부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설계 전공이면 전공 자체를 내가 아예 이름까지 붙여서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뭐 범죄 심리학을 하신 분도 계시고
어, 그럼 성태심리학 이런 것도 돼요?
아마 반려되지 않을까요? 계획서를 내면?
어, 왜요?
성태 심리학은 도대체 어디서 쓸 수 있는 전공이죠?
여기서 <laughs> 지금 이 방송에서 써야죠. 성태 심리를 파악해서 잡소리 좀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들어온 떠오르는 남케미 큐.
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귀엽지 않나요?
미쳤다.
죽고 싶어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냥 재수하라고 거지 같다고요? 아돈케 여러분들은 삼수할 거예요.
할 수 있다! 소중하다!
졸리다. 잠 깨라고.
혼자가 아니다!
죄송해요.